일반인들이 무당을 따라해도 괜찮을까요?
일반인들의 무당을 따라하는 그 행위들, 물을 떠놓고 이렇게 빌었을 때 과연 좋아질지, 특히 이제 장사를 하시거나 사업을 하시는 분들, 집 안에다가 물그릇, 그러니까 옥수그릇을 이렇게 떠놓고 기도를 하면서 이렇게 비시는 분들이 계세요. 첫 번째 사례 같은 경우에는 이제 그 분이 이제 본인의 지금 장사, 그 방향성, 이 부분에 대해서 이제 상담을 하러 오셨었는데, 이 손님이 이런 귀령들, 막 부정한 기운들 손님한테 막 감고 막 들어오는 거예요. 이런 기운이 있으면 지금 하고자 하는 일도 쭉 나갈 수가 없고, 뭐 하신 거 없으시냐. 그 손님이 이상하네요. 저는 뭐 아무것도 안 했는데요? 왜 아무것도 안 했는데 왜 그런 게 들어오죠? 이제 막 그러셨단 말이에요. 계속 이렇게 상담을 하고 있다가 이제 말이 툭 나간 거예요. 집에서 이렇게 물그릇을 놓고 이래 빌고 하시면 안 되는 손님이다. 갑자기 그 손님이 어머나 이러시는 거예요. 옛날에 어떤 점집을 갔는데 집에다 물그릇을 놓고 이렇게 빌고 하면 사업도 잘 될 거라고 했다는 거예요. 그래갖고 일 년을 넘게 매일매일 물을 뜨고 막 이렇게 기도를 했다는 거예요. 대체 그러면 기도를 하실 때 어떤 신께 지금 기도를 하고 계시는 거냐? 아무도 몰라요. 저는 그냥 그렇게 빌기만 하면 대, 잘 된다고 해가지고 그렇게 했어요. 아, 절대 그걸 하시면 안 된다. 지금 그거 하시고 장사 잘 되셨었냐? 절대 되실 수가 없다 했더니, 안 그래도 그걸 했는데 더 이 부분이 막 막히고 답답한 상황이 됐던 거예요. 그러면 이렇게 비는 것을 안 하면 이제 없어지냐? 내가 불러들인 거잖아요. 내가 불러들인 건데 그 물그릇 치운다고 그냥 가버리진 않거든요. 그 부분에 대해서는 어떤 기운적인 처리를 해야 되는지, 어떻게 풀어야 되는지, 그 뒤에 이제 그 부분에 대해서 이제 말씀을 이제 드렸었죠. 또 한 손님 같은 경우에는 그 손님도 가게를 하시는 분이었는데, 옛날에 그 가게를 열면서 터풀이를 하신 거예요. 터풀이를 하시고 이 가게에다가 옥수그릇을 떠놓고 그 앞에다 맨날 물을 떠놓고 빌어라. 그리고 너희들이 뭔가 먹기 전에 그 옥수그릇 올린 데에다가 먼저 음식을 올린 다음에 내려서 먹어라. 할머니 먼저 드려야 된다. 그런 말을 해가지고 가게에다가 그렇게 옥수그릇을 해놓고 막 빌고 하다가 뭔가 자기가 아닌 것 같은 거예요. 가만히 냅두니까 또 그 말이 생각이 나가지고 또 물 떠가지고 또 이렇게 막 기도하고 있었던 거예요. 근데 그 가게가 잘 됐냐? 실질적으로 그 가게 자리터에서는 돈을 못 벌 수 없는 터는 아니에요. 본인 사람 때문에 엄청 시끄러울 거다. 올해 되게 골머리 썩게 될 거다. 그 일터에서 그 같이 일하는 직원들이나 이런 트러블이 너무 심해가지고 정말 이제 그게 금전으로도 얽혀있고 머리가 복잡스러울 상황까지 가가지고 가게를 지금 접어야 되는 상황까지 막 온 거예요. 그 손님이. 잘 되라고 터풀이를 했었는데 오히려 가게는 더 시끄러워져가지고 깨지기 직전까지 간 거죠.
이렇게 일반인들이 무당이 하는 행위들 따라하면 정말 위험하고 본인의 운을 막아서는 그런 행동이 이렇게 돼서 조심하시고 절대 따라하시면 안 돼요. 제가 항상 물어보면 대체 누구한테 기도를 드리는데요? 하면 두 가지 답이 나와요. 누군지 몰라요. 그냥 빌으라고 했으니까 빌어요. 조상님한테 빌면 잘 된대요. 뭐 이런 두 가지 답이 나오거든요. 우리가 이렇게 빌 때는 신령님께 우리가 빌어가고 기운을 받고 도움을 받아야지, 내가 이렇게 물 떠놓고 이렇게 빈다 하면 그 자리에 누가 올지 몰라요. 일반인들은 절대 모르는 거예요. 그 자리에 조상이 와갖고 앉아있을지 아니면 귀신들이 와갖고 앉아있을지는 일반인들은 절대 알 수가 없죠. 그래서 절대 그런 행동은 안 하시는 게 좋아요. 제가 황당했던 사연들이 있었어요. 손님이 여자하고 남자하고 둘이서 왔어요. 여자분만 그 상담을 이제 보신다고 해가지고 이렇게 들어오셨거든요. 이제 그 여자분의 집안이 일어나가야 되는 집안인 거예요. 집안 자체가 공줄이 많이 내려오는 집안이다 하면서 이제 이래저래 이렇게 하고 있었는데 갑자기 옆에 남자분이 네 맞아요. 집안에 이런 일 하는 사람 있어요. 갑자기 그러는 거예요. 제가 지금 무당이거든요. 그러는 거예요. 갑자기. 그 여자분이 이 무당의 친척이었던 거예요. 자기는 자기 가족들, 친척은 상담을 잘 안 해준대요. 너무 어이가 없는 거예요. 왜냐면 저희 신령님은 가족한테 더 공수를 많이 주시기도 하고, 또 제가 굳이 만나고 싶지 않은 그런 친척들의 상황도 한 번씩 이렇게 공수를 주실 때가 있거든요. 지금 그 친척이 어떤지 이런 부분들을 한 번씩 알려주실 때가 있어요. 그래가지고 나는 그게 이해가 안 되는 거예요. 아 에라 모르겠다 하고 나는 이제 이 여자분 계속 상담을 하는데 이 옆에서 무당이라는 남자분이 핸드폰 소리가, 카톡 소리가 목탁 소리로 토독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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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계속 나는 거예요. 솔직히 상담할 때 핸드폰을 이제 무음이나 진동으로 하는 게 좀 예의잖아요. 일단 나는 내 상담자한테 집중을 했어요. 갑자기 또 혼자서 이러고 있다가 신당을 이렇게 명패를 바라보면서 아 여기서 물소리 들려 또 이러는 거예요. 나 진짜 상담하다가 계속 판을 깨는 거예요. 중간에서. 무당의 엄마가 와서 상담하기도 하고 무당의 친척 이런 분들이 상담을 하러 오실 때도 있어요. 근데 무당이 같이 오기는 난 진짜 그때 처음이었어요. <laughs> 너무 황당한 사건이었죠.
안녕하세요. 금와티비 시청자 여러분들. 오늘은 금와티비 카페 가입 방법을 쉽게 알려드리겠습니다. 먼저 검색창에서 금와티비 카페를 검색하시고 맨 상단에 금와티비를 클릭하세요. 여러분, 금와티비 카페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먼저 카페 가입하기 버튼을 클릭해 주셔서 카페 가입을 해주세요. 가입을 하신 후 반드시 닉네임을 수정해야 하는데 방송 닉네임과 영어 소문자 L 그리고 사시는 지역을 기재해주세요.
먼저 카페 가입 인사를 해주세요. 간단한 자기소개를 하시면 됩니다. 카페 등업 신청을 알려드리겠습니다. 먼저 등업 신청 버튼을 클릭하시고 다시 등업 신청하기 버튼을 클릭하세요. 유튜브, 카카오티비, 네이버티비, 트위치티비, 아프리카티비를 클릭하시면 쉽게 실시간 방송을 시청하실 수 있으십니다. 가입하신 여러분들은 카페 내에서 활동을 하실 수 있으시고 금와티비 행사 공지사항 및 소원 성취 사례들, 그리고 가입하신 분들의 하시는 일, 응원도 하고 있습니다. 금와티비를 많이 아껴주시는 시청자 여러분들, 금와티비 카페 가입하셔서 각종 행사 참여와 더 많은 혜택 누리시길 바랍니다.
금와티비 좋아요 꼭 구독 버튼 꼭 눌러주세요. 여러분의 댓글은 큰 힘이 됩니다.